그래서 제가 집에서 음식을 하는 이게 이유랍니다. 밖에서는 너무 비싸서 사 먹기 너무 부담스럽거든요. 예전에는 한 달에 열 번을 외식을 했다면 지금은 세 번으로 줄였어요.
안녕하세요. 실리콘밸리맘 일레인입니다. 제 남동생이 출장을 여기 실리콘밸리로 왔다고 해서 맛있는 거 해주려고 후다닥 코스코에 왔습니다. 어제는 전화가 와서 가성비 좋은 갈비집 어디 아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이 동네 가성비 좋은 고깃집은 없다. 다 비싸다. 갈비 구워 먹는 데 가면 일 인분에 팔십 불 할걸? 그리고 뭐 tax에 팁까지 하면은 백 불이 넘어. 그렇게 얘기했더니 기겁을 하더라고요. 그런데 결국은 시간이 없어서 못 먹었다고 하네요. 일주일 동안 한국 음식을 못 먹었다고 해서 오늘 특별히 갈비를 하려고 코스코에 왔습니다. 갈비찜을 하려고 하는데 고기가 엄청 신선하고 가격이 너무 좋네요. 이런 거 다른 마트에서 사려고 하면은 오십 불은 넘게 줘야 해요. 역시 고기는 코스코가 최고인 것 같아요. 또 여기 엘에이 갈비가 있는데 엄청 얇긴 한데 물가 대비 가격이 너무 좋아서 자주 삽니다. 밖에서 이만큼 먹으려면은 삼백 불은 넘게 줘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그냥 집에서 해 먹어요. 이 고기는 플랭크 스테이크인데 장조림을 하려고요. 두 덩이가 들어있네요. 와, 오늘은 딸기가 너무 비싸네요. 그래서 패스.
이백사십구 아, 이제 다 본 것 같네요. 우와, 왜 이리 사람이 많아?
다 해서 이백삼 and 오십육, 이십칠만 원 정도 나왔네요. 저번에 장을 많이 봐서 오늘은 많이 안 산 거예요. 이제 준비를 해볼까요?
이게 사십칠 삼십육 세 팩에 굉장히 얇아요. 두껍지도 않고. 그래도 싸게 먹을 수 있으니까 코스코에서 사는 것 같아요. 아, 이런 건 좀 손질을 해줘야 돼요. 팻이 너무 많은 거는. 너무 작게 하면 으스러지거든요. 지금 간단하게 할 수도 있는데 제 동생을 오랜만에 밥을 해주는 거라서 좀 정성스럽게 하려고 합니다. 열심히 일하러 왔으니까 얼마나 갈비가 먹고 싶었으면 <laughs> 이렇게 동그랗게 해줘야 돼요. 그래야지 보기도 이쁘고 으스러지는 게 조금 덜 되거든요.
기본적으로 간장 일, 설탕 하나, 미린 영 점 오 비율로 하는데 설탕 일 대신에 설탕, 배, 양파, 올리고당을 넣어줄 거예요.
또
갈비찜은 인스턴트 팟으로 할 건데 한때 아마존에서 number one selling 물건이었어요. 전기 압력솥인데 전 너무 좋아하고 잘 쓰고 있습니다. 지금은 이 회사가 bankrupt해서 망했지만 물건은 정말 좋아요.
다른 갈비도 구워 먹는 갈비도 만들어야 돼서 이건 지금 제가 많이 했거든요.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. 일 대 일 대 영 점 오. 그러니까는 간장, 설탕, 미림 이런 식으로 기억하시면 되는데요. 대신에 저는 설탕을 반을 넣고 그 다음에 양파랑 배를 갈아서 그 대신에 넣어줬습니다. 갈릭 조금 넣고, 어, 참기름 넣고요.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모든 비율이 쉬워져요. 일단 양념이 달짝지근해야 됩니다. 뭔가 단맛이 없다 그러면은 이런 걸 넣어주셔야 돼요. 이거는 설탕 대용, 올리고당 대용으로 쓰는 건데 blue agave라고, 어, 이런 일반 마켓에 다 팔아요. 여기다가 살짝 물을 넣고 일단 저는 이렇게 하고, 어, 그 다음에 야채를 또 나중에 넣어줄 거예요. 처음부터 미리 넣어주면은 완전 으스러지거든요. 원래 그리고, 어, 좀 데쳐야 되는데 제가 그거를 깜빡했어요. 근데 정말 바쁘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이번에는 한 십오 분 할게요.
갈비만 먹기에는 허전해서 계란찜을 하려고 해요. 제 동생이 지금 막 왔네요.
호텔이 백삼십만 원?
천이백, 천백, 천백, 삼백 불
천 불이 넘는다고? 네가 있었던 데가? 아, 학회막 이런, 이런 거 있을 때? 그냥 일반 룸이 막 천 불이 넘는다고?
일반 룸이 천삼백.
천삼백 불? 미친 거 아니야? 아, 여기 너무 물가가 비싸서 미쳤어, 미쳤어.
Uh, I don't know why. <laughs>
More than my mother's.
맛있게 드세요.
샌프란시스코 느낀 점은 뭐 다른 주변 도시에 비해서 그러니까 모든 가격이 어, 최소 이 점 오 배에서 세 배?
세 배? 한국에?
내가 느낀 거는 서울에 비교했을 때 그치 이 점 오 배에서 세 배?
서울에?
세 배?
그렇게 비싸. 음, 엄청 비싸지.
비싸고 뭐 국제 행사 같은, 같은 게 있어서 호텔 같은 경우에는 여덟 배 정도 비쌌고
<laughs>
여덟 배 비쌌고 그리고 식당들도 샌프란시스코 안에 있는 식당도 굉장히 비쌌고.
아니, 여기 산호세도 비싸. 내가 얘기했잖아.
음.
갈비 이런 거 먹잖아? 얼마였지? 우리 큰 집에서 먹었을 때? Seventy, 어, Seventy.
Seventy, it was seventy, yeah.
Tax랑 팁까지 하면 백 불이야.
팁. 그러니까
어, 백 불이야. 그래서 우리는 안 가. 집에서 이렇게 해 먹잖아.
음, 음.
어쩔 수 없어. 맨날 집에서 이렇게 해 먹어.
또 맥도날드도 체감으로 느끼는 게 많이 오른 것 같아.
아, 맥도날드도?
음.
아, 이게 비싸서 살기 힘들어.
그러니까 다른 주로 많이 이상한다며.
어, 지금은 집을 사기가 정말 힘든데 그 한 십 년 전에 집 사는 걸 놓친 사람들은 이제 못 사. 그런 사람들이 많이 이사를 많이 갔지.
음.
지금은 주식이 대박 나거나 아니면 부모님이 도와주지 않거나 그러면은 절대 집 못 사. 그 진짜 현실이야, 현실.
음.
음, 너무 맛있는데? <laughs> 제가 했지만 맛있네요. 그래서 제가 집에서 음식을 하는 이게 이유랍니다. 밖에서는 너무 비싸서 사 먹기 너무 부담스럽거든요. 예전에는 한 달에 열 번을 외식을 했다면 지금은 세 번으로 줄였어요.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제 친구들, 뭐 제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외식은 웬만하면은 안 하려고 해요. 진짜 특별한 날 아니면은, 아니면은 이제 간단한 거 사 먹고 그러거든요. 하나같이 다 그런 소리예요. 너무너무 비싸다. 비싸서 못 사 먹겠다. 그리고 요새 또 밀키트 이런 게 많이 나와서 좀 다행이라고 생각은 해요. 아, 제 동생도 너무 비싸다고 <laughs> 갈비 너무 맛있게 먹고 갔다고 그러네요. 음.